SPC삼립의 ESG 등급이 부당노동행위 논란으로 한 단계 떨어져 D를 기록했습니다. 한국ESG기준원은 에스피씨의 ESG 등급이 하락한 이유로 사회와 지배구조 부문의 결함을 지적했습니다. 에스피씨그룹의 허영인 회장은 비판적인 노조를 와해하고 어용노조를 설립하려 한 혐의로 구속됐다가 석방됐었는데요. 이러한 행위가 사회적 책임을 저버린 것으로 분석됩니다. 특히 한국ESG기준원은 이후에도 에스피씨 삼립이 노동자의 권익 침해 예방을 소홀히 했다고 평가하고 있습니다. 에스피씨 삼립은 그동안 경영 결정권을 총수일가에 집중하면서 투명성과 공정성에서 문제가 지속적으로 발생했습니다. 이런 점이 투명한 지배구조 기조에 크게 어긋난다는 지적입니다. ESG 등급 하락은 사회적 신뢰를 잃을 수 있다는 신호로 SPC 삼립이 앞으로 노동권을 존중하고 투명한 경영을 실천할 수 있을지 계속 지켜봐야 할 것으로 보입니다.